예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에스와이에서 나온 그 심슨 시리즈 엄마 심슨인데, 얘 이름이 뭐였지? 마지 심슨인가? 뭔 심슨이었죠? 아, 까먹었다 이거. 아, 아무튼 오 다시 십이 번이고 이십칠 피스가 들어있답니다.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. 네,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? 네, 카드는 안 들어있습니다. 아, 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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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, 이렇게 구성품은 꽤 많죠? 네, 됐다. 발판. 이건 뭐야? 아, 머리가 상당히 웃기게 생겼네요. 옥수수처럼 생겼어요, 옥수수. 음, 대머리. 끼우고요. 음, 요건 발이 이렇게 생겼네요. 발을 여기다 알아서 붙이라는 뜻인가 봅니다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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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들어가? 너무 뻑뻑하다, 야. 이거, 아이고. 아이고. 너무 뻑뻑하다, 이거. 다른 건 잘 들어간다니만 이건 내가 안 들어가는 거니. 아무튼 그냥 이렇게 하고요. 아이고. 아이고. 너무 뻑뻑하다, 이거. 그 다음에 이거 망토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, 뭐야, 뭐야. 망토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패스하고요. 예. 망토는 뭐 나중에 끼우면 되겠죠. 아이고, 왜, 웬일로 뻑뻑하다냐 이게. 에휴, 좀 뻑뻑한데. 뭐, 아, 여기서 좀 실망스러운 건 좀 많이 뻑뻑하네요. 아이고, 손이 아픕니다. 아휴, 웬일로 조립이 잘 안 되네요. 예, 뭐 에스와이도 이런, 이런 때가 있겠죠? 조립 안 될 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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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손아, 너무 아프다. 이것도 안 넣고. 음, 어떻게 만드는 거야? 설명서 봐볼까요? 흠, 이거 할 때 넣고, 요걸 안에 넣고요. 요걸 아래다가 이렇게 끼운 다음에 끼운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된답니다. 뭐야? 아, 그리고 여기 아래다가 이걸 끼우시고 일단 이걸 끼우시면 멋진 의자가 됩니다. 아, 이건 또 잘 만드네. 그리고 꽃. 꽃, 꽃은 쉽죠. 이거 만드는 거는 많이 해봐서 압니다. 이거는. 아이고, 꽃이 잘 안 들어가. 노랑색, 분홍색, 빨강색으로 해볼까요? 여러가지 색깔의 꽃. 예, 됐다. 예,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. 아이고, 힘들다. 어, 풀은 여기다 들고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가격은 이천 원인데 조립이 상당히 불만족스럽습니다. 음, 뭐 이천 원 치곤 이 정도면 좋은 퀄리티를 자랑하는데 조립이 상당히 아, 아픕니다. 예, 저만 그런지는 모르는데 그냥 뭐 그냥 참고해보시고 그렇게 추천드릴 제품은 아닙니다. 예, 그냥 참고해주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